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할렐루야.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게 있었던 재미난 에피소드를 하나 소개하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엊그저께 집에 무엇인가 수리할 일이 생겨서 드릴을 가지고 가게 되었는데, 드릴을 가지고 갈 마땅한 가방이 없어서 제가 늘 귀하게 사용하는 아주 비싼, 아주 비싼 가방에다가 드릴을 가지고 넣어가지고 집에 갔습니다. 가서 드릴을 꺼내는데 저희 딸이 그 모습을 보고서 아빠! 하면서 <laughs> 저한테 막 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빠, 그렇게 비싼 가방에 그 더러운 드릴을 넣어가지고 다니면 사람들이 보면 욕해요 라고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그 딸내미의 말을 들으면서 몇 가지 생각한 것이 있어서 오늘 말씀에 같이 이렇게 나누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그렇게 비싼 가방에 그 드릴을, 약간은 좀 더러운 드릴을 넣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제가 그 가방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비싼 가방인데 제가 귀하게 여기지 않는 이유는 그것을 제가 선물 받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선물 받을 때 그분이 저에게 그 가방이 아주 비싼 가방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에는 그 가방이 비싸다는 생각이 잘 들지, 들지가 않습니다. 왜요? 제가 제 돈을 주고 샀으면 아마 손 떨려서 그거 못 넣었을 거예요. 그러나 누군가 사서 준 가방이기 때문에 비싸다는 말을 듣기는 했지만 그 방, 가방을 제가 함부로 이렇게 굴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것을 말씀하는데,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은혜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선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혜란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값없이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라는 아주 구원이라는 아주 귀한 선물을 은혜로 받았는데 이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귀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이제 치르신 대가를 안다면 우리 구원을 이제 쉽게 생각하거나 등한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신 그 일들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독자 예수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 예수님을 어떻게 대우했습니까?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헤롯 왕이 이제 유대인으로 왕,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는 동방박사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죽이기, 죽이려고 이제 시작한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사단이 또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곳에서 뛰어내려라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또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은 그들이 이제 본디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줌으로 말미암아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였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들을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행동도 아시고 우리의 말도 아시고 또 우리의 생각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고초를 당하시고 어려움을 당하실 때 몰랐을 일이 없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예수님이 고난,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이 고난당하는 모습을 보셨고 들으셨고 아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고 그 예수님의 고통을 외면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그처럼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셨고, 또 그 독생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그 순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소리 지를 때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예수님을 버려두셨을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이 너무너무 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독생자 예수님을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 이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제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구원을 받는 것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 값없이 받은 은혜, 선물, 이것은 우리에게서는 값없이 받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이제 우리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시고 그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린 그 순간에도 이제 침묵으로 버려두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구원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딸내미가 제 가방에서 그 드릴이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웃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것인데, 아, 귀한 곳에서는, 아주 귀한 가방에서는 귀한 것이 나오기를 사람들이 기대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주 예쁜 그 가방에서 더러운 것이 나오면 물론 나올 수 있죠. 그러나 사람들이 이제 더러운 것이 나오면 비웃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싼 가방보다 귀할까요? 천할까요? 당연히 귀하지요. 우리는 비싼 가방보다도 귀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귀한 존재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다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 보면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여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눈에, 눈에는 우리가 보배롭고 존귀하며 사랑스럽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서 하나님에 의해서 그렇게 존귀하게 여김받고 있고 하나님에 의해서 사랑받고 있는 우리에게서 무엇이 나와야 할까요? 당연히 귀한 것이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라면 우리의 생각도 존귀해야 하고 우리의 말도 존귀해야 하고 존귀한 것들을 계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존귀한 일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를 가르쳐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 성전된 우리의 몸을 통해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나오고 흘러나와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야 하고 선한 것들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비싼 가방에서 들이 나오니 사람들이 웃는 것처럼 우리 안에서 더러운 것들이 나온다면 사람들은 비웃을 것입니다. 우리는 귀한 존재이며 성전이기에 우리에게서 선한 것이 나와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늘 선한 것으로 채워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들 바라기는 우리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고 선한 생각을 가득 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선한 것들이 나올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게 그 비, 그 귀한 가방을 사주신 분은 제 기준으로 볼 때 아주 부유한 분입니다. 상당한 그런 재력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그분이 저에게 그 귀한 가방을 사주셨습니다. 근데 이 똑같은 가방인데 만약에 아주 가난한 분이 그 가방, 그렇게 비싼 가방을 저에게 사줬다면 제 마음에는 어떤 게 더 귀할까요? 아주 부자가 저에게 이렇게 비싼 가방을 사줬을 때와 또 좀 아주, 아주 가난한 사람이 저에게 비싼 가방을 사줬을 때 어떤 게 더 감동이 되고 어떤 게 더 귀하게 여기게 될까요? 아마 모르긴 해도 아주 가난한 사람이 저에게 아주 비싼 가방을 사줬다면 그 가방이 왠지 모르게 더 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는데 우리 독생자를 주실 때 하나님은 이제 부유한 가운데 주셨을까요? 아니면 가난한 가운데 주셨을까요? 분명히 우리 하나님은 부유하신 분입니다. 성경에 보면 학개서에 보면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말씀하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부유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독생자 예수님을 주실 때 우리 하나님은 부유한 가운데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에게서 딱 하나 있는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주 가난한 가운데 그 아들, 아주 귀하게 여기는 그 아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인정받고 있는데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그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더욱 그를 그의 믿음을 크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뒤로 저는 저의 가, 제가 그 가방에 넣은 드릴, 이제 충전 드릴이었는데 그 충전 드릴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신앙도 충전 드릴과 같다라는 생각합니다. 이 충전 드릴이죠. 충전해서 가방에 넣고 집에 가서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일정 시간 지나면 이 충전한 시-, 그 효력이 떨어져서 약효가 떨어져서 이제 충전 드릴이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 이제 말씀의 은혜가 점점점 사라지면서 우리에게서 능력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충전 드릴은 다시 충전기에 꽂고 충전을 하면 됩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재충전되어서 주님 앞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충전 드릴이 아니라 우리는 전기에 꽂는 드릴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를 늘 힘입으며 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합니다. 우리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있을 때에 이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이제 드릴이 이제 그 콘센트에 꽂혀있을 때 전기를 공급받고 큰 힘을 발휘하는 것처럼 또 충전 드릴이 충전을 하면 할수록 이제 더욱더 귀하게 사용되는 것처럼 우리 늘 말씀으로 충전해서 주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